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등장한 온쌤입니다. 오늘은 윤광이 자르르 나는 글로시 메이크업을 하기 위해 베이스 메이크업부터 글로우 베이스를 사용해 주었어요. 봐요 봐요, 벌써 윤이 싹 나죠? 나머지 반대편도 찹찹! 다음은 매트하지 않은 파운데이션으로 피부톤을 잡아줍니다. 오늘따라 다크서클이 턱 밑까지 내려왔네요. 다크서클을 다 지워버릴게요. 빠샤 빠샤! 파운데이션은 역시나 적시나 꼼꼼히. 그럼 이렇게 촉촉한 베이스가 완성된답니다. 글로시 메이크업에 거품 파우더냐고요? 얼굴 외곽만 쓸어주면 되죠. 이렇게 머리카락만 안 붙게 파우더 처리해줄게요. 눈썹은 본인 눈썹에 맞게 자연스럽게 그려줄게요. 역시나 펜슬로 라인 잡고 섀도우로 완벽하게 그려줍니다. 오늘 저는 브로우 카라로 조금 더 깔끔하고 단정하게 톤을 맞춰주었어요. 아이섀도우 할 차례인데 립스틱이 나와서 놀라셨죠? 매트 섀도우보다 크림 제형이나 립스틱을 베이스에 사용해주면 반짝반짝하답니다. 언더까지 꼼꼼히! 유분 때문에 쌍꺼풀에 섀도우가 끼니 위쪽에 wet 섀도우 조금 올려줄게요. 그리고 좀 더 빛나 보이는 펄 섀도우로 눈 앞머리 올려줍니다. 음, 반짝반짝 너무 예쁜걸. 다음 아이라이너로 눈을 쭉 눌려줄게요. 점막부터 눈꼬리까지 다 꼼꼼히. 아이라인 그린 데까지가 내 눈 길이! 그 후 아이라인 위쪽으로 조금 더 음영을 넣어줄게요. 블렌딩, 뷰러! 속눈썹을 잡고 위쪽으로 슝! 속눈썹을 내리듯이 찝어주었어요. 여자의 자존심 탑쓰리 마스카라. 속눈썹을 쭉쭉 올려줍니다. 빈 곳 없이 꼼꼼하게 발라줄게요.
점점 길어지는 게 보이시나요? 마스카라가 묻었으면 면봉으로 쓱싹! 언더 마스카라도 신경 써서 해줄게요. 저는 언더 속눈썹이 짧아서 세로로 마스카라 한 뒤 가로로 펴준답니다. 촉촉하고 반짝이는 글리터로 눈 밑을 한층 더 밝게 촉촉하게 표현해줄게요. 양쪽 눈이 반짝반짝 파티 같죠? 응? 코가 간지러웠나봐요. 눈 화장 마음에 쏙 듭니다, 오늘. 음, 무슨 말을 하는데 쉐딩을 한다고 하는 것 같아요. 이때 제가 기분이 엄청 좋았었나봐요. 거울로 인사해주세요. <laughs> 이제 쉐딩을 할게요. 아까 파우더 친 부분 쉐딩으로 슉슉 경계지지 않게 열심히 턱을 깎아줍니다. 노즈도 슝! 코야 코야 높아져라. 이질감이 들지 않게 눈두덩이랑 이어서 치크도 오늘은 립스틱으로 합니다. 손으로 촉촉촉촉 발라줄게요. 립스틱 말고 틴트로 하는 건 착색이 되어 뭉칠 수가 있으니 조심해주세요. 크리미 크리미 색상이 아주 예쁘죠? 진짜 립스틱으로 치크할 때도 전 엄청 많아요. 색상이 너무 예쁘게 나와요. 음. 밖에서 연주 선생님이 쳐다보고 계세요. 뭐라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하이라이터를 또 한다고 하네요. 손으로 찹찹 크림 타입의 하이라이터로 반짝반짝 광을 줄 거예요. 광대 위쪽 먼저. 음, 이렇게 밝아지는 게 보이시나요? 글로시 메이크업은 윤을 내는 메이크업이라 열심히 하이라이터에 신경을 한번 써봤어요. 괜찮죠? 아이고. 그리고 코도 쭉. 콧대가 높아지길 빌면서 이마까지, 이마는 역시 부채꼴 모양으로.
얼굴이 한층 글로시해졌죠? 눈이 반짝반짝 돌죠? 립도 글로시한 립을 택했어요. 틴트 제형으로 빠빠빠빠빠. 색상은 약간 다크한 색상으로 골라봤어요. 이제 곧 가을이니까. 음, 이렇게 메이크업이 끝! 인 줄 알았죠? 립글로즈를 이용해 한층 더 글로시하게 만들어줄게요. 플레이트 판에 립글로즈를 먼저 덜어줄게요. 손으로 콕콕콕 찍어서 입술에 먼저 올려줍니다. 윤광이 반짝반짝 살아나죠? 데일리로 쓸 수 있는 글로시 메이크업이라서 막 크게 올려주진 않았어요. 그럼 글로시 메이크업 완성! 광이 나면서 피부 표현이 너무 예쁘죠? 여기까지 온쌤이었어요. 다음에 봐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